보통 암 진단을 받으면 5년 되면 완치 판정 받는데요.
네네.
저는 이제 한 번만 더 받으면 완치 판정 받을 것 같고요. 그래서 완치 판정 받고 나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할 것 같아요.
대장암 재발 없이 지낸 지 4년, 두 달 후 대장암 완치 판정을 앞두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녀가 대장암을 극복하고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법은 무엇일까?
변비가 어느 날 갑자기 너무 심해졌고요. 그리고 좀 어지럼기도 있었고 배 아픈 증상은 없었었거든요. 근데 배가 아프기 시작하고 첫날은 참을만 했어요. 근데 이틀째 되는 날은 뭐 음식 물을 먹어도 넘어오고 나중에 쓰러지듯이 아프더라고요. 견딜 수 없을 만큼 아팠어요. 그래서 119 타고 갔어요. 이런 경우는 대장이 파열된 경우다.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 수술 못 해준다. 그랬었는데 다행히 검사를 해보니까 터지기 일보 직전. 그래서 내일 왔으면은 그냥 진짜 터져서 죽었대요.
대장암 3기 진단을 받은 문채원 씨. 대장암 선고 이후 감당하기 힘든 고통이 시작됐다고 하는데,
암하고 옆에 있는 그 장하고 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40cm 좀 넘게 그 절개했다는 걸 들었어요. 항암 맞고 나서부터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왔어요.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항암 맞을 때 많이 힘들었어요. 그렇게 저한테 암이 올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너무 안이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대장암 진단 이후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됐다는 그녀.
국수하고 고기는 특히 그 숯불구이 그거 많이 먹었어요. 근데 고기도 고기만 먹지는 않고 제 건강 생각해서 고기하고 야채하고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laughs> 부족했나 봐요.
밀가루와 기름진 고기 등 장의 독소가 세는 식습관 때문에 대장암까지 얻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문채원 씨. 암 조직과 장을 절제하는 대수술과 10차례가 넘게 이어진 항암 치료를 받으며 힘겹게 암과 싸웠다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네.
보통 암 진단을 받으면 5년 되면 완치 판정 받는데요.
네네.
저는 이제 한 번만 더 받으면 완치 판정 받을 것 같고요. 그래서 완치 판정 받고 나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할 것 같아요.
대장암 재발 없이 지낸 지 4년, 두 달 후 대장암 완치 판정을 앞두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녀가 대장암을 극복하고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법은 무엇일까? 운동을 준비하는 문채원 씨. 매트를 깔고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하는데,
이 복부 트위스트 운동인데요. 이 운동을 하면 장에 가스 차는 것도 예방이 되고 또 화장실도 잘 가요. 변비 예방도 되고 그래서 꾸준히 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
문채원 씨가 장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로 꼽은 복부 트위스트 운동. 엉치뼈 아래에 폼 롤러나 쿠션을 받친다. 그리고 폼 롤러나 쿠션 양 끝을 손으로 잡고 두 무릎을 모아 세운다. 이제 숨을 내쉬며 하체와 시선을 반대 방향으로 틀어 복부를 비틀어주면 되는데, 매일 아침 저녁으로 10회씩 3세트를 반복해주면 된다. 맨발 걷기 운동과 함께 복부 트위스트 운동을 통해 대장 건강을 지키고 있는 문채원 씨. 하지만 대장 건강에 있어서는 운동만큼이나 중요한 게 식습관인데, 그렇다면 그녀는 어떻게 식단 관리를 하고 있을까?
제가 대장암 진단 이후로 습관이 바뀌었는데요. 180도 바뀌었어요. 구운 고기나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었었는데 고기도 살코기로 먹고 생선 위주로 이렇게 먹는데 될 수 있으면 야채나 과일을 많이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데 채소 섭취를 늘렸다는 그녀의 말과는 다르게 된장국에 나물과 생선, 어묵볶음 등 평범하기 그지없는 일반적인 밥상이었는데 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
혹시 제가 냉장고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네.
어. 어.
냉장고 안에도 채소는 보이지 않았는데
근데 냉장고 <laughs> 너무 깔끔한데요. 뭐 든 게 없어요.
제가 채소하고 과일을 많이 먹기 위해서 특별한 방법으로 따로 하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잠시만요.
그녀만의 특별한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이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 가루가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도록 도와준 생식이에요.
장 건강을 위해 생식을 먹는다?
장 건강을 위해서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해서 먹으려고 했더니 양이 너무 많아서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까 이 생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생식을 먹게 됐어요. 생식을 먹고 난 다음에 변비도 사라지고 또 가스도 덜 차는 것 같고, 그래서 제 장에 너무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아서 지금까지 꾸준히 먹고 있어요.
하루 식이섬유 섭취량을 채우기 위해 먹기에는 너무 많은 채소와 과일의 양. 그래서 간편하게 채소와 과일을 먹을 수 있는 생식을 선택해 꾸준히 섭취한다는 것. 이 한 잔으로 하루에 필요한 식이섬유를 채워 장 건강을 지켜왔다는데, 그렇다면 생식은 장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 것일까?
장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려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과일, 통곡물, 콩류 등을 섭취해야 하는데 원물의 영양 성분을 그대로 유지하는 동결 건조 방식으로 만든 생식을 섭취하면 많은 양의 식이섬유를 쉽게 섭취할 수 있고 흡수율 또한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를 원물로 섭취하려면 사과 7개, 케일 125장, 토마토 13개, 감자 13개, 블루베리 625알을 먹어야 채울 수 있는 양. 하지만 동결 건조시켜 수분만 제거하고 영양소를 고스란히 품고 있는 식재료를 가루로 분쇄해서 섭취하면 적은 양으로 풍부한 영양소를 채울 수 있고 흡수율도 높아지는 장점이 있다고 한다. 실제 동물 실험 결과 생식 섭취 후 대장염증이 억제되고 면역력이 높아졌다는데, 면역력 증가에 도움을 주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한 각종 버섯은 물론이고 항염증 효과가 있어 대장용종 억제에 도움을 주는 브로콜리, 장독소 배출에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까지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농산물의 영양을 온전히 품고 있는 생식. 대장암 수술 후 2년 전부터 생식을 꾸준히 섭취하며 장 건강에 도움을 받았다는 문채원 씨.